자, 사 번 문제입니다. 문제 취지대로 엑스, 와이, Z의 대소를 비교해보자면 이거는 내분, 외분을 좀 생각을 해봐라 인 거거든요. 자, 수직선상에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다고 쳐요. 얘의 좌표가 A, 얘의 좌표가 B라고 칩시다. 수직선, 수직선상에. 자, X를 삼 플러스 이분의 <clears throat> 삼 에이 플러스 이 비로 보자는 거죠. 그러니까 내분점 공식을 쓴 걸로 보자는 거예요. A, B의 몇 대 몇, 어, <clears throat> 이 대 삼인가? 이 대 삼 내분점. 플러스니까 내분이고, 그죠? A, B의 이 대 삼 내분점. 그러니까 한 요쯤에 요게 이 대 삼이 되도록 X가 찍혀 있는 거죠. 자, 그림에 또 Y를 표현해 봅시다. Y는 Y는 이 플러스 일분의 이 에이 더하기 B로 보는 거니까 A, B의 일 대 이 내분점이죠. 맞나요? 음. 누가 왼쪽에 있죠? 자, A까지의 길이가 삼분의 일이고 얘는 A까지의 길이가 오분의 이인데 삼분의 일이랑 오분의 이 중에 누가 커요? 얘 십오분의 오, 십오분의 육이니까 오분의 이가 크죠? 그러니까 삼분의 일인 Y가 왼쪽에 있어야 맞습니다. 요게 일 대 이가 되는 <clears throat> 점이 Y가 왼쪽에 있죠. 자, 그 다음 Z는 어, 빼기가 보이네. 외분일 것 같아. 삼 마이너스 일분의 <clears throat> 삼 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와달라는 거죠. A, B의 A, B의 몇 대 몇? 어, 일 대 삼 외분점. 그 외분이니까 A, B 바깥으로 적을 건데 일 대 삼이니까 A 쪽에 가깝죠. Z를 어찌됐든 여기 어딘가 찍어 놓을 겁니다. 아, 그러면 Z, Y, X가 수직선상에 Z가 제일 왼쪽에, 그 다음 Y, 그 다음 X 이렇게 찍힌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네, 그래서 사 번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